만약에 어떤 사람이라도 부처님의 경계를 알고자 할진대는 단정기여 허공하라 그랬거든. 마땅히 그 뜻을, 생각을 허공과 같이 맑게 다 비워버리라. 그 원리망상 급제치하면은 일어나는 천사랑 만분별 망상을 다 끊어 멀리 여보고 하면은 영심소양은 개무해한다 그랬어요. 맑고 깨끗한 마음에 향하는 곳에는 아무 곳에 가더라도 걸림이 없다. 그래. 이 도리만 알면 되는 거예요. 그래, 이 도리를 일러주는 것이 거기 모욕편이에요. 왜? 생사에 대한 경계를 끊고 부처가 되려면 부처 별거 아니다. 부처님의 경계를 알고자 할진대는 응? 마땅히 그 뜻을 허공과 같이 맑게 하라 그랬거든. 응? 그 다음에 허공과 같이 맑게 하려면 뭘 해야 되냐? 천사랑 만분별 일어나는 번뇌 망상을 멀리 끌어 없애버리라. 그래뿐이면 맑고 깨끗한 마음이 향하는 곳에 걸림이 없을 거다. 오고 가고도 걸림이 없고 나고 죽고도 걸림이 없고, 응? 무엇에도 걸림이 없는 것이 우리의 이 마음짜리 자성인데, 본래 그런 성품을 가지고 있으면서 한 생각 일으키는 번뇌, 한 생각 일으키는 망상, 그거 끊어버리지 못하고 그거 멀리 여의지 못하면 안 돼요. 근데 우리는 평생에 절에 댕기고 평생에 불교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원리 망상을 뭐해? 망상은 멀리 끊어 여의지를 못한단 말이야. 응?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걸리고 저기에 걸리고 남에 걸리고 죽음에 걸리고 옴에 걸리고 감에 걸리지. 고마 망상이 생사의 근본이야. 왜? 한 생각이 일어나는 것이 여기 망상이고 한 생각이 일어나는 게 이게 번뇌인데, 이걸 내 생각으로 결정을 해가지고 행동에서 실천하면 업이 되는 거야. 그 업이 생사가 이 원인이 되고 윤회의 근본이 된다. 그래. 그 한당 정기 여 허공마하라. 그래. 마땅히 너의 뜻을 허공과 같이 맑고 깨끗하게 과연 맑겠느냐 말았느냐. 응? 만약에 맑히게 했다면은 고마 우예와 같이 되고 부처님과 같이 똑같이 돼요.